안녕하세요. 로고스영어 저자 이성호입니다. 우리 로고스 영어에서 Be Made With BMW 오백, 오백은 다섯 글자 영어 단어, 학, 단어 가지고 로고스에서 개발한 신개념 영어 학습법으로 보다 쉽고 빠르게 문법과 writing 그리고 단어 학습을 세 가지를 동시에 학습할 수 있는 방법을 강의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의문문, 과거 의문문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영어에는 반드시 중요한 게 바로 동사가 있죠. 자, 이 동사를 네 종류로 구분해서 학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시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현재가 있고요. 삼 인칭 단수가 있습니다. 삼 단이라고 합니다. 삼 인칭 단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과거가 있고요. 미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종류로 구분하셔서 공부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죠. 자, 예를 들면 drink라는 단어를 보면요. drink가 있고요. 현재가요. 자, 삼 인칭 단수는 어떻게죠? 삼 인칭 단수는 drink에다가 s를 붙여줘야겠죠? 자, 과거는 뭐죠? drank가 되겠죠. 자, 미래는 will drink. 자, 이렇게 네 종류로 구분하시면서 공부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부정문과 자, 의문문을 우리가 배우는 거죠. 자, 의문문에 대해서 부정문과 의문문을 반, 배울 때는 반드시 로고스 영어에서 해야 할 게 뭐라고 했죠? 예, 바로 분리기법이 있습니다. 자, 분리기법이요. 자, 분리기법이라는 게 뭐라고 써요? 자, 기능성 동사와 의미성 동사로 분리되는 걸 분리기법이라고 했습니다. 기능과 의미로. 자, 예를 들면 삼 인칭 어, 현재일 때는 do하고 drink. 자, 이렇게 분리되는 겁니다. 자, 삼 인칭 단수는 뭐가 되죠? does drink. 자, 과거는요, did drink. 자, 미래는 나눠져 있기 때문에 will drink. 자, 이렇게 쓰시고요. 부정문일 때는 그 사이에다 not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의문문일 때는 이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부분이 일 번 방 주어 앞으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과거 의문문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로고스 포카 팔백과 구백 다섯 글자 단어 학습을 하시고 들어오시면 보다 쉽게 이해하실 것입니다. 자, 기능성 동사와 의미성 동사로 분리된다는 것입니다. 그 일 번은 그 사이에 있는 거죠. 이게 주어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사 번 방 목적어에 들어갈 것입니다.
자, 그 어른이 그 보석을 훔쳤다. 일 번, 사 번, 이 번이 되겠죠. 자, 과거 시제니까 오늘은 뭐죠? did를 쓰겠죠. 그 다음에 일 번 방 주어가 the adult가 되겠죠. 자, 그 다음 훔치다가 뭐죠? 의미성이 있는 동사 steal. 그 다음에 보석 the jewelry 되겠죠. 자, 물음표까지 찍어주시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 비행사가 그 영화를 봤니? 일 번, 사 번, 이 번이 되죠. 자, did 처음 시작은 자, 과거형이니까 did the pilot. 그 다음에 어, 보다가 뭐죠? watch를 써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the 자, 영화. 영화는 movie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movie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도둑이 그 주스를 마셨니? 일 번, 사 번, 이 번이 되겠죠? 자, did. 그 다음에 그 도둑. 도둑은 the thief. 그 다음에 마시다가 뭐죠? drink the juice. 자, 이렇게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간호사가 하얀색을 칠했니? 일 번, 사 번, 이 번이죠. 자, did 의문문입니다. 분리됐습니다. 자, the 간호사 nurse. 그 다음에 칠에다가 뭘 써주면 되죠? 다섯 글자에 해당되는 paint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얀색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너의 삼촌이 그 타워를 건설했니? 일 번, 사 번, 이 번이 되겠죠? 자, 과거형 did. 자, 너의 소유격입니다. Your uncle. 자, 그 다음에 건설하다가 뭘죠? 자, build를 써주시면 되죠. 자, build를 써주시고, 자, 그 건물, the tower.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너의 우두머리가 그 기술을 가르쳤니? 일 번, 사 번, 이 번이 되죠? 자, 너의 did. 자, 그 다음에, 어, 과거, 과거니까 did고요. 너의 우두머리, 소유격, your chief. 자, 가르치다가 뭐죠? teach.
그 다음에 the 그 기술 다섯 글자 뭐가 있죠? skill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자, 너의 여자 조카가 그 셔츠를 제공했니? 일 번, 사 번, 이 번이 되죠. 자, did 그 다음에 너의 your죠. 여자 조카가 뭐가 있죠? Niece. 그 다음에 제공하다 다섯 글자 뭐 있죠? offer가 있습니다. offer. 그 다음에 the shirt. 이렇게 써주시면 문장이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과거 의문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은 분리기법에 의해서 나눠지는 자, did와 did와 동사 원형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did watch. 자, 마셨니? 과거의 did요. 과거형 did drink. 자, 칠했니? 과거형이죠. Did paint. 자, 그 다음에 건설했니? Did build. 자, 가르쳤니? Did teach. 그 다음에 제공했니? Did offer. 다섯 글자짜리입니다. 자, 자, 이렇게 우리가 과거 의문문에 대해서 공부했고요. 자, 우리가 과제 준비해 하겠습니다. 자, 그 간호사가 녹색을 칠했니? 일 번, 사 번, 이 번이 되겠죠? 자, 그 코치는 많은 물을 마셨니? 일 번, 사 번, 이 번이 됩니다. 분리기법, 과거형, did, 기능 동사와 의미 동사를 나눠서 써주시면 됩니다. 그 어린이가 그 취미를 배웠니? 일 번, 사 번, 이 번 구조죠. 자, 너의 삼촌이 그 타워를 건설했니? 일 번, 사 번, 이 번이죠. 자, 너의 점원이 많은 빵을 가져왔니? 일 번, 사 번, 이 번이 되죠. 자, 너의 여자 조카가 그 수건을 주문했니? 일 번, 사 번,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너의 우두머리가 많은 밀가루를 제공했니? 예, 일 번, 사 번, 이 번. 자, 이렇게 이 시간에는 과거 의문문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